사랑하고 축복합니다. 4월 6일 목요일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고난을 통한 그 부활의 소망을 함께 이해하고 또 그 삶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소망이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여러분 베드로전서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이 쓰여진 그 시대의 배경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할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어떤 상황 가운데 또 어떤 시대적인 배경 가운데 이 베드로전서가 쓰여졌느냐? 여러분, 로마의 폭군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네로 황제 때였습니다. 주후 64년경에 로마에 큰 화재가 났지요. 이 큰 화재 때문에 그 화재 가운데 이상한 소문이 들었습니다. 바로 이 화재를, 이 불을 지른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한 것이다 라는 소문을 네로 황제가 퍼뜨리죠. 그리고 그때부터 대대적으로 로마와 각 지역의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카타콤, 지하 동굴로 기독교인들이 숨어 그 박해를 피하기도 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이때 기독교에 대한 박해로 인하여 순교로 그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베드로전서가 쓰여진 이 배경이 이 사건의 전후에 있었던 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서신을 받는 성도들의 상황이 어떤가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이 베드로전서를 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내가 지금 죽느냐 사느냐 절박한 환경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의 현실 속에서 언제 이 박해가 끝날 것인가, 그 끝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좀 더 멀리 보면 박해가 끝난다라는 이 말을 좀 더 멀리 보면 언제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이러한 박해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약속하신 그 아버지의 나라로 언제 우리를 인도해 가실까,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박해를 받고 있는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응답을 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있는 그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이 베드로전서는, 이 말씀은 베드로 사도는 그들에게 꼭 필요한 그리고 딱 맞는 말씀으로 그들을 위로하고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구절이 그 내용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지요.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여러분, 이 내용이 어떤 의미입니까? 요약하면 이거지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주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는 박해를 받고 있는 그들에게 지금 무엇을 상기시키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신 것, 이것을 기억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산 소망이라는 이 의미, 이렇게 번역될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소망, 가능성 있는 소망, 효력 있는 소망. 여러분, 누군가에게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없으면 그것은 산 소망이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가능성이 있는 소망, 살아있는 소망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요. 이 살아있는 소망을 그들에게 떠오르게 함으로써 이 박해의 시간과 환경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렇게 위로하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들에게 이 소망이 이 박해의 시간을 견디고 참고 인내할 수 있게 하는 가장 큰 힘과 원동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소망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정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는 기대. 이것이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신 분이심을 기억하는 것, 이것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것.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신다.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이 되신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 박해 가운데 잡혀 죽더라도 우리를 살릴 것이다라는 이 소망, 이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게 하였다라는 것이지요. 죽음의 수용소라는 제목의 책을 쓴 의사 겸 학자가 있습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의사인데요. 이 사람은 유대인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대인들을 이렇게 수용하고 또 많이 죽였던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여러분 살아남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희망, 소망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런 그 책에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 수용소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는 과정 속에 쉽게 죽는 사람들, 쉽게 자신의 삶을 마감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봤어요. 사람들은 삶의 소망을 찾지 못하는 순간 스스로의 삶의 의지를 포기하기 때문에 그들은 쉽게 죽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소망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살 수 있었지요. 실제로 먹을 물을 반만 마시고 나머지 반으로 세수와 면도를 하였습니다. 깨진 유리로. 이것으로 자신을 가꾸는 것으로 자신에 대한 삶, 그 소망, 그 삶의 의미를 놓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소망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내가 살아가야 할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없다. 왜 내가 살아가야 하는지 살 소망을 발견하지 못하였다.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민을 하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들, 환경들, 어려움들, 압박감들, 현실의 그 모든 문제가 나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빼앗아가는 시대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여러분 소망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원하는 것에 대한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리라는 그 믿음의 뿌리를 둔 확실한 기대라는 것이죠. 말씀대로 살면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장래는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에 찬 기대, 이게 소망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아는 것이라면 소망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이 현재라면 소망은 미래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믿음과 소망은 여러분 따로 나누어질 수 없는 한 의미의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요. 여러분, 히브리어의 소망이라는 뜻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전을 펼쳤습니다. 사전을 보니 소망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요, 티크바라는 단어입니다. 원래 이 티크바라는 이 단어는요, 끈이라는 단어입니다. 노끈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어떻게 소망이라는 뜻으로 쓰여졌는지 살펴보니까요, 이 단어는 카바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고, 이 카바라는 단어는 끈으로 함께 묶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묶는다는 의미의 이 소망의 뜻이 더 분명해지죠. 소망이라는 것은 내가 믿는 그 무언가를 나에게 단단히 묶게 하는 것, 그것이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수동적으로 기다림으로 소망을 설명하기보다는 능동적으로 내가 믿는 바를 내 삶, 내 생각, 내 삶 속에서 단단히 묶어두는 이 행위, 내가 믿는 것이 내 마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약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묶어두는 것, 그 마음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계속해서 내 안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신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이 믿음이 없어지지 않도록 끈으로 묶어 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 되십니다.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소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하나님은 소망이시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시편 62편 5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소망이신 하나님, 그리고 이 소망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넘치도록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망, 믿음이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 떨어지거나 없어지지 않도록, 약해지지 않도록 풍성한 소망으로 붙어 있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 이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소망을 풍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우리 주님과 연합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 풍성한 소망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이라는 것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배가 고플 때 밥을 먹는 것처럼 우리 안에 믿음이 약해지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오고 기다림 속에 절망과 아픔과 불평과 불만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이 소망의 밥을 먹으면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배고픔이라는 것이 없어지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평과 불안과 투정과 염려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밥을 먹는 것처럼 여러분 허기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소망을 우리가 먹을 때에, 우리 안에 소망이 넘쳐날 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굶주리지 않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부활의 소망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을 지치지 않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믿음과 소망은 같은 이야기인 것 같지만 여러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그 주신 믿음, 그리고 주신 그 믿음을 한결같이 지키고 유지하기 위해서 소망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소망은 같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1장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믿음의 성도들, 믿는 자들에게 믿음과 또 그 믿음을 계속해서 붙잡는 그 소망, 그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말미에 보면 여러분 그 사랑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을 때에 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에 너무 포커스가 맞춰 있는데요. 믿음과 소망이 같이 붙어 다닌다라는 것이죠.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고난의 주간 또 부활절 이날을 기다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하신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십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여러분 인내할 수 있고 참을 수 있고 기다릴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우리 눈에 보여지지 않는 그 일들에 대해서 여러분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믿음과 소망, 이것을 함께 누리며 함께 지켜나가면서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성도로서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것뿐만 아니라 이것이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으로 하나님 또한 선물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 소망이 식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 소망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안에 흘러 넘쳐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삶 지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견디게 하시고 이 소망을 가지고 이 희망을 가지고 기쁨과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연합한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삶, 그 주님의 소망, 그 소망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